아이고. 음, 화장이 잘 됐군. 드디어 기나긴 학창시절이 끝이 나는 날입니다. 이 년 반 동안의 대학원 생활이 끝나고 오늘 졸업식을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그렇게 많이 가지를 못해가지고 졸업하는 실감이 많이 나지는 않아요. 제가 한 고등학교 삼 학년 때쯤에 마지막 가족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칠십오 킬로그램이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래서 가족 사진을 보면 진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통통해. 귀엽기는 하고 사랑스럽기는 한데, 아니, 그 사진이 자꾸 집에 걸려있으니까 좀 싫더라고. 칠, 팔 년 만에 가족 사진을 새로 찍으러 갑니다. 준비를 다 해놨어요. 보여드릴까요? 약간 졸업생처럼 단정하게. 서울에서 사진을 찍거든요. 오늘 하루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와? 아니, 돌아야 돼. 부모님이랑 오빠랑 혹시 그냥 입을 만한 옷이 있을까요?
야, 아빠랑 오빠는 이렇게 입으면 되지 않냐?
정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보다 나아.
같이 입어드리고.
저는 원래 다 정장 입고 올 줄 알았는데 네, 따로 살아요.
따로 살아요? 어.
네, 어떻게든 이거 같이 찍자고 지금 부여잡고 찍는 거예요. 칠 년 만에.
칠 년, 칠 년. 근데 왜 칠 년이야?
보통 십 년인데.
오빠 결혼해서 애기 낳으면 그때 다시 찍어.
뭔 결혼이야, 씨.
아, 찌찌 씨. 찌찌 가리.
아니 뭐 지워, 지워준다.
아니, 지워드려요.
네네. 귀엽네. 응?
양말줄?
캐주얼한.
네, 저희 엄청 좋지가 않아가지고.
엄마 아버지 같이 살아요.
아유, 아니.
엄마 아빠 따로 살면 가족 사진 안 찍지.
컨셉 가족.
입술 좀 발라라. 아.
만들어내지 말라고.
좀 만들어라 좀. 언제 이렇게 찍겠어.
다 거의 준비되셨죠?
네.
이제 들어가 있어가지고.
첫 번째 촬영 시작. 내부 촬영이 안 돼요. 아빠가 너무 안 웃으셔가지고. <laughs> 아빠 웃겨 죽겠네. 아무리 생각해도.
아버님 이쪽에서.
그래, 아, 지금처럼이나 좀 하지. 엄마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네, 없어요.
석사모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구월달 같은 경우.
아빠가 웃겨 죽겠어.
짠.
엄마 대머리 됐다.
알겠어?
야, 이거 찍어줘라.
<laughs> 아우, 극혐. 오빠 또 찌찌 나와.
그게 뭐요? <laughs>
<laughs> 귀여워.
우리 아드님 콘텐츠가 뭐예요?
어, 유해 매체.
아,
유해매치 유명해요.
좋아요.
백십만. 오.
아,
백십이만.
골드 바꿔. 여기 silver go silver.
아, 알았어요.
젊은, 젊은 층이
<laughs> 멀었다 멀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아까 딱 봐. 이거 백십이만 헛거구만.
<laughs> 나도 못 알아보지. 두 번째 컨셉 갑니다.
일정 있으신가요?
가자.
차를 만 팔천 원 못 들어가.
네. 짜자란. 끝.
우리 아드님도 이제 옷 갈아.
밥 먹으러 가자. 이제 밥 먹으러 아웃백에 갑니다. 촬영 끝.
조심해.
아니야, 나
이 빵이 뭐라고 이렇게 맛있냐?
지금 배고파서 그렇게 맛있는.
아빠는 아침 먹. 맛있으면 돈도 안 아까워.
맞아. 이걸로 배 다 채우는 거 아니야? 제로콜라 한 잔 더 시켰거든요? 내 거야 그건. 딴 건 다 먹어도 액상과당은 안 먹어. 살이 그렇게 쉽게 빠지는 게 아니야.
매우 뜨거우니까 드실 때 각별히 조심해서 드세요.
어.
한번 찍어봐.
어, 이거 사진 찍어야지. 사 인분이지. 이게 어떻게 일 인분이야. 이거 얼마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샐러드 따로 시켜야 돼. 국립이냐? 어. 뭐. 음.
한 사람이 일 인분 아니야?
맛있다. 뭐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지 않냐? 저희 메뉴판 하나만 더 주세요. 네. 뭐 시키지? 아.
먹을라나 엄마 배부르다며.
아, 배불러.
시키면 안 돼?
그래.
나 아까 빵을 다 샀어. 빵 하나 빨리 가자.
샥실이.
어, 배불러. 나가자, 나가자.
아이고. 이제 학교까지 갔다 와가지고 촬영까지 다 하고 맛있는 걸 정말 많이 먹었기 때문에 살이 겁나 찔 걸 알기 때문에 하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와가지고 옷도 그냥 바로 운동복으로 갈아입었고, 여러분 이렇게 뭐 졸업식, 뭐 친구들과의 약속, 생일 파티 안 드시고 그러시는 분들 없으시죠? 괜찮아, 괜찮아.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잖아. 살은 빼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옛날 가족 사진을 보면은 진짜 오빠가 군인이었어가지고 되게 날씬하고 제가 뚱뚱했는데 오빠가 뚱뚱하고 제가 엄청 날씬하네요. 역시 이게 바로 남매 질량의 보존의 법칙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빠 살이 안 빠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지금 중간에서 만날까봐 조금 걱정되긴 하거든요. <laughs> 아, 너무 힘들었다 오늘 하루. 음. 그럼 안녕! 저는 하체 땡기러 가겠습니다.